여러분들은 트랜스젠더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나라가 있으신가요? 대부분 동남아를 떠올리실 테고 그 중에서도 단연 태국을 꼽으실 거예요. 우리는 태국이 트랜스젠더가 많은 나라라고 당연시해버리지만 생각해보면 왜 유독 태국에 트랜스젠더가 많은지 이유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앗하!
트랜스젠더는 태어날 당시에 판별받았던 육체적 성별과 사회적 성이 다른 경우를 칭해요. 단순히 다른 성으로 살고 싶다는 욕구가 아닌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신체적 성별과 정신적 성별이 일치하지 않는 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트랜스젠더는 남성으로 태어났지만 스스로를 여성으로 정체화하는 MTF 트랜스젠더와 이와 반대로 여성으로 태어났지만 자신을 남성으로 인식하는 FTM 트랜스젠더, 그리고 자신의 젠더를 남성이나 여성으로 구분짓지 않는 젠더 퀴어까지 크게 세 가지 경우로 나뉘어요. 그리고 이들의 수술 등을 통한 성별 재지정 여부와 관계없이 이들 모두를 통틀어 트랜스젠더라고 부르죠. 우리나라의 경우 2000년대 초반 트랜스 여성인 하리수의 등장으로 트랜스젠더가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었고, 그로 인해 한국 사회 전반적으로 그들에 대한 인식이 유연해지며 법과 제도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러한 사회 문제에 대해서 개방적인 유럽에서조차 성소수자를 부정하는 집단이 존재하기에 그들은 제 목소리를 내기 힘든 것은 물론 제대로 된 인구 통계조차 없어요. 그렇기에 조사하는 방법과 주체에 따라 결과값이 매우 상이할 수밖에 없는데요. 2020년 SBS에서는 통계적으로 트랜스젠더의 10에서 15% 정도가 성별이 정정된다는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국 내 트랜스젠더 인구를 6천여 명으로 추정했는데, 국가인권위원회는 미국의 연구 결과를 우리나라에 적용시켜 약 20만 명의 트랜스젠더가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는 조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궁금해하는 태국은 2004년 샘 윈터 교수 연구진의 태국 인구 180명 중 1명이 트랜스젠더라는 연구 결과를 통해 대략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데, 정확한 인구 통계는 아니더라도 여러 조사 결과들을 합쳐보면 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 트랜스젠더 비율이 높은 것은 어느 정도 사실로 보여요.
태국에 트랜스젠더가 많은 이유가 뭔가요?
태국에 트랜스젠더가 많은 이유로 가장 먼저 거론되는 것 중 하나가 전쟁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사실상 태국을 통일시켰다고 할 수 있는 아유타야 왕국 시절 캄보디아, 버마 등과 잦은 전쟁을 치렀는데, 인도차이나 반도에서는 전쟁 중 패배한 나라가 다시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아이부터 어른까지 남자들을 모두 죽이는 일이 빈번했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 부모들은 어린 남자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여장을 시켜 여자아이처럼 길렀다는 것이고, 그 결과 지금처럼 트랜스젠더가 많아졌다는 거예요. 이 논리는 뉴질랜드 출신의 심리학자이자 성과학자이면서 젠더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한 존 윌리엄 머니가 주장한 이론과도 일맥상통하는데요. 그는 사람은 최초의 중성으로 태어나며 생후 18개월 안에는 부여된 성별을 바꾸는 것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죠. 그리고 머니 박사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한 가족이 있었어요.
1965년 캐나다 위니펙에서 쌍둥이 남자아이들이 태어났는데 그중 형인 브루스가 포경 수술을 받던 중 집도의의 실수로 인해 음경을 크게 다치는 사고가 일어난 거예요. 당시 브루스의 상태는 너무나 심각해서 음경 재건 수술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절망에 빠진 브루스 부모에게 양육에 따라 남성이 여성이 될 수도 있다라는 주장을 한 머니 박사는 한 줄기 빛 같은 존재였어요. 의료사고로 음경을 잃은 아이가 자라나면서 겪을 조롱과 멸시보다는 아무것도 모른 채 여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한 거예요. 결국 머니 박사에 의해 브루스는 완벽한 거세 및 생식기 수술을 받게 되고 이름도 브렌다로 바꾸게 되죠. 머니 박사는 이후 12년간 호르몬제 투여와 함께 임산부의 분만 장면이나 포르노 사진 등을 보여주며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브렌다에게 여자임을 주입식으로 세뇌시켰어요. 그의 이론대로라면 이런 방법만으로도 성별을 바꿀 수 있어야 했지만 브렌다는 유아기 때부터 남자아이처럼 군대놀이나 칼싸움을 즐겨했고 서서 소변을 보는 행동들을 취했다고 해요. 브렌다는 분명 남자아이였었다는 과거를 몰랐음에도 불구하고 사춘기에 접어들며 여성의 모습이 점점 뚜렷해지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말죠. 어쩔 수 없이 브렌다의 부모는 머니 박사의 치료를 중단했고 14세가 돼서야 데이비드라는 이름의 남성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됐지만 여러 차례 있었던 성확정 수술과 어린 시절 겪어야 했던 고통이 그에게 트라우마로 남아 38세의 젊은 나이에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들었어요. 물론 이 사례를 통해서 태국의 트랜스젠더가 많은 이유가 전쟁 때문이라는 것이 거짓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수백 년 전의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 남자아이가 여자아이처럼 키워졌다고 성 정체성이 바뀐다는 것은 억지이고 그 이야기는 수백 년 전 당시 사회상일 뿐 지금까지 유전적으로 이어진다는 것은 더욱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태국이 남성보다 여성이 많은 모계사회 나라이고 남성보다 여성들의 경제활동이 활발하기에 생계를 위해 트랜스젠더가 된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하지만 세계은행그룹이 2019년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태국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율은 58.79%로 OECD 평균인 65.1%보다 낮아요. 또한 정치권을 한정짓고 살펴봐도 태국은 전 세계 평균에 못 미치는 여성 참여 비율을 보여주죠. 물론 태국 여성의 상위 관리직 점유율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뿐 아니라 전 세계 평균보다 높은 수치를 보여주기도 해요. 하지만 이 결과는 다시 말해 나머지 68%는 남성이라는 것이고 2020년 기준 태국 여성은 평균적으로 남성의 약 90% 수준의 급여를 받는다고 하는데 생계를 위해 트랜스젠더가 된다는 것은 설득력이 없어요. 태국은 관광산업 비중이 높고 관광객을 상대로 돈을 벌기 위해 많은 남성들이 트랜스 여성이 된다는 주장도 있지만 트랜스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단지 관광객의 돈을 얻기 위해 여장을 한 남성은 없었고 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 꽤 큰 매출 시장을 가진 탓에 많은 트랜스 여성들이 그곳에 모여들어 그렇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진짜 이유는 뭔가요?
우리나라의 경우 성확정 수술이 합법이지만 수술을 받으려면 수술 전 호르몬 치료를 일정 기간 받아야 하는 등 절차도 까다로우며 결정적으로 수술비와 호르몬제 가격이 비싸요. 게다가 한국에선 이 수술을 하는 병원이 손에 꼽을 정도고 의사들의 집도 경험도 적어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도 안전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수술을 받지 못했다는 불만들이 흘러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트랜스젠더들이 태국을 찾게 되는데요. 사실 그들이 태국을 선택하는 이유는 단지 가격이 저렴해서가 아니에요. 태국은 싱가포르, 인도와 더불어 아시아의 의료관광 강국으로 통하는데 그중 태국은 2014년 한 해에만 260만 명의 의료관광객이 방문할 정도였고 그들로 버는 관광 수익만 5조 원이 넘었다고 해요. 그만큼 태국의 의료 인프라는 세계 정상급 수준이고 성확정 수술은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뿐이죠. 더욱이 트랜스젠더들은 호르몬제 투여와 정신과 치료가 계속되어야 하는데 한국의 경우 비용도 비용이지만 부모 동의가 필요한 부분이 많아요. 그렇기에 우리나라의 경우 변성기 등의 2차 성징이 지난 성인이 돼서야 호르몬제를 맞는 경우가 많지만 태국의 경우엔 호르몬제를 구하기가 쉬워 2차 성징이 오기 전부터 호르몬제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아 태국 트랜스 여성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 더 여성스러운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태국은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징병제 국가이기에 21세가 된 남성들은 징집 대상이 되어 하지만 매해 징집 대상은 군대에서 필요한 인원의 3배가 넘어 공평하게 제비뽑기를 통해 입대자를 결정하고 있죠. 한국에서 아이돌 그룹으로 데뷔한 2PM의 닉쿤과 갓세븐의 뱀뱀 또한 입영 추첨을 위해 태국을 찾았지만 자신의 순서가 오기 전에 징집 인원이 꽉 차 군 입대를 면제받기도 했어요. 이런 입영 추첨제도 볼거리지만 신체검사장에서도 태국만의 특이한 광경이 펼쳐지는데요. 트랜스 여성들은 자신이 면제 대상인 3형 트랜스젠더임을 증명하기 위해 각종 서류를 구비해 신체검사장을 방문하게 되죠. 18세에 성확정 수술을 받은 후 2015년 트랜스젠더 미인대회에서 우승하며 태국의 스타가 된 모델 나디아 파타 또한 신검장에 나타나 화제가 되기도 했어요. 물론 자원을 하면 6개월이면 해결되는 입대 문제 때문에 트랜스젠더가 아닌 남성이 성확정 수술을 받지는 않겠지만 태국 징병제가 평소 감추고 살던 성 정체성을 드러내는 충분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태국은 국민의 95%가 불교인 불교 국가예요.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 늙고 병들어 죽기를 끊임없이 반복한다는 윤회 사상을 기반으로 살아가는데요. 현생의 본인 성별은 큰 의미 자체가 없는 것이고 혹시나 성 정체성 혼란을 겪는 이들이 있다면 전생의 업보를 푸는 중이라고 여긴다고 해요. 그렇기에 그들을 이상하게 볼 이유가 없는 것이고 자신 또한 전생의 업보로 인해 언젠가는 받을 수 있는 벌이라고 생각해 남일처럼 여길 수 없는 것이죠.
태국의 정식 국명은 라차 아나짝타이인데요. 타이는 자유라는 뜻을 가졌고 태국을 다른 말로 뿌라테타이 또는 무앙타이라고도 부른다고 해요. 태국 사람을 뜻하는 콘타이 또한 자유로운 사람을 뜻하고 있죠. 그만큼 태국은 자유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회이기에 누군가의 성 정체성 결정의 자유 또한 존중하는 분위기인 거예요. 태국의 한 고등학교에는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 사이에 트랜스젠더 화장실이 따로 있을 정도로 사회적으로 트랜스젠더를 대하는 분위기가 우리나라와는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물론 그들이 생각하는 자유와 제3자가 보는 자유의 기준은 많이 달라 보이긴 하지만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되었다는 데에 주목해야 해요.
앗하.
사실 개인적으로는 태국에서만 특이하게 성소수자로 태어나는 아이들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전 세계 국가별로 비슷한 수의 성소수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그들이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환경인가 아닌가에 따라 통계치가 달라진다고 생각해요. 다시 말해 태국에도 다른 나라와 비슷한 수의 트랜스젠더가 있지만 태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 그들이 자신을 드러내는 게 어렵지 않은 사회적 분위기를 가졌다는 것이죠. 하지만 재밌는 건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만 보면 태국은 트랜스젠더의 천국 같아 보이지만 태국에선 성확정 수술을 받은 여성과 남성 모두 바뀐 성별로 인정받지 못해요.
그게 무슨 소리죠?
태국은 트랜스젠더들을 인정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고 관련된 의료 인프라까지 잘 갖춰진 나라지만 법적으로 이름과 성별을 변경하는 것이 불가능해요. 여성으로 성확정 수술까지 마친 트랜스젠더들이 징병 대상자가 되는 이유도 그것 때문이죠. 호적상으로는 남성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 신체검사장에 가서 본인이 여성으로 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태국보다 트랜스젠더에 대해 굉장히 보수적인 우리나라는 오히려 호적의 성별을 바꿀 수 있어요. 물론 2019년까지 성인이더라도 부모의 동의가 있어야 됐다는 점과 판사 성향에 따라 결과가 다르게 나온다는 허점이 있긴 하지만 법적으로도 변경된 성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2021년엔 여성으로 태어나 사춘기 시절 스스로 남성임을 인식하여 성전환증을 진단받은 여성이 외부 생식기 성형수술을 받지 않았음에도 여성에서 남성으로 성별을 정정할 수 있다는 법원 판결이 나오기도 했어요. 생식능력 제거는 성별 정정 필수 요건이 아니라는 판단이었죠. 과연 트랜스젠더들에겐 제도적으로 민주적인 사회가 살기 좋을까요? 아니면 사회적 인식이 개방적인 나라가 살기 좋을까요? 트랜스젠더의 삶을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들을 좋아하거나 싫어할지는 선택일지라도 그들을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고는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와는 다르다는 이유로 입에 담기 힘든 욕을 하고 삶을 부정하는 댓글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 그 전에 그들이 왜 그런 삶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돼요.